시장님, 그 문화재 거의 뭐 어떻게 보면은 그 보물급이라고 볼 수도 있는, 제가 봤을 때 그 문화재 한 삼백이십사 점이나 이제 기증을 받으시게 됐는데 그 기증 받기까지 세종시에서 어떤 노력을 해오셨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나 우리 시에서 엘에이에 사시는 김대영 선생님께서 우리 보물급 문화재급 유물을 많이 갖고 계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접촉을 한 결과 우리 세종시가 행정수도로서 앞으로 문화와 더더구나 박물관 단지가 많이 들어서게 될 거라는, 또 교통의 입지가 좋아서 여러 국민들한테 많이 이, 보여주실 수 있는 기회가 되겠다 싶어서 우리 세종시에 기증을 하시는 걸로 결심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 미국에 가서 그분께 인사를 드리고, 그리고 아주 신중한 절차를 거쳐서 그 유물을 다 가지고 왔습니다.
네. 추가로 지금 이렇게 그 세종시에 오게 된 유물 관련해서 뭐 전시라든지 앞으로 이제 뭐 보존이라든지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지금 우리 세종시는 어, 내후년 이천이십오 년도에 세종시립미술관을 아, 다시
네.
미술관이 아니라 박물관이지?
네.
향토유물관.
네네. 다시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세종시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세종시립박물관을 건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향토유물박물관도 만들게 돼 있어서 그 시립박물관을 통해서 이 유물들을 특별 전시도 하고 또 보존도 하고 또 수리도 하는 그런 작업을 할 계획입니다.
네, 아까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어쨌든 이번에 이렇게 좋은 유물들을 기증받은 이제 감회랑 그다음에 이제 어떤 의미가 좀 있는지 세종시에서 좀 그런 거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에, 행정수도 세종시가 문화예술 중심도시로 점점 성장하기 위해서 또 관심을 가져주신 이런 문화예술의 소장가들께서 이렇게 유물을 기증해 주시고, 또 이거 이외에도 지금 물밑에서 여러 미술품을 기증하시겠다 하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또 저희들도 장욱진 화백미술관 같은 미술관 마을을 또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 세종시가 아주 풍부하고 풍성한 미술품, 유물을 소유하는 그런 도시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지금 이 작품, 그러니까 유물, 지금 이번에 기증된 유물 중에 이제 지금 정선 작품이 있잖아요. 이게 어떤 작품이고 그다음에 어떤 의미를 좀 담고 있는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예. 어, 겸재 정선의 작품은 이제 선면 산수화입니다. 말 그대로 이제 아, 부채 모양으로 된 면에 이제 산수화를 그렸다는 건데요. 이 작품은 현재 그 낙관의 형태로 봤을 때 겸재 정선이라는 두 글자를 이제 각각 따로따로 도장으로 찍었습니다. 이 작품 주로 이런 걸로 볼 때 겸재 정선이 육십 대 때 이런 경향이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문가들이 평가할 때는 육십 대 겸재 정선이 완숙한 경지에 이르렀을 때 남긴 작품으로 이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음, 한 번만 다시 좀 드릴게요. 아까 그 소리 때문에.
예.
이게 왜 정선의 그 작품으로 좀 평가를 할 수 있는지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지금 전체적인 화풍이나 특히 이제 겸재 정선이라고 찍힌 이제 그 낙관 도장의 모양새를 봤을 때 정선이라는 각각의 자를 두 글자를 아, 각각 따로 찍었거든요. 이런 경우는 이제 육십 대 때 겸재 정선의 작품이 자주 등장을 합니다. 때문에 육십 대 완숙한 경지에 이르는 아, 겸재 작품이다라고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음, 이게 좀 봤을 때 이제 다른 겸재 선생님의 작품과 이제 비교했을 때 이제 좀 어느 정도 급의 이제 좀, <laughs> 좀 쉽지 않은 질문이긴 하긴 할 것 같은데 좀 내, 이 문화재 위원들이나 이렇게 좀 전문가들이 볼 때 좀 어떻게 좀 보시나요, 이 작품을?
글쎄, 그 전문가들이 따로 평가를 하시겠죠, 하시겠는데 겸재의 작품이 이렇게 비교적 이제 적은 편은 아니고요. 특히 이제 육십 대 때 이런 작품들이 종종 발견되기 때문에 아마 비교해서 평가를 하시리라고 봅니다. 어, 뭐 그 정도로.
음, 그럼 아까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어쨌든간 이 정선 선생님의 이제 어떤 거를 이제 이 그림을 통해서 이제 좀 확인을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예.
좀 어떤 화풍이라든지 이런 거를.
어,
그 이제 마지막에 이제 육십 대 이제 막 그, 예, 그때 그
화풍, 예, 예, 이제 그, 이제 십팔 세기에 이제 정선이 이제 절정의 이제 기량을 발휘를 하는데요. 노년기예요. 특히 이제 육십 대 이후에 그런 당시의 화풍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그런 대표작 중에 하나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 작품은 이 소장자가 별도로 경매시장이나 이런 데서 구매한 것이 아니라 집안 대대로 이제 물려받은 거이기 때문에 더욱더 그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예. 저기 보면 뭐 저기 뭐 개도 있죠, 개.
네,
이런 소재들을 그 당시에 많이 그렸어요. 저기 특히 스-, 스승이 오원 장승업이잖아요.
예, 예.
장승업이 이 그림을 많이 그리고 유행을 했거든요.
낙관이 어딨노? 낙관을 하나 찍어봅시다.
개 옆에 저게
안중식.
강아지 옆에 뱀 옆에 사이. 예. 왜냐면 저, 예, 저, 저 옆에, 예, 닭 옆에가 말이에요.
말 찾고 개 찾고 뭐 바쁘네.
말, 그다음 매, 고양이요?
이게 잠깐만, 이게 고양이 아닌가 진짜?
아니 아니 그 뱀, 저 뭐야 학 학하고 매 사이에요.
이게 이게 열 폭이라고 그러나요?
참새랑 밑에 고양이에요?
예, 참새하고 고양이죠.
저거?
참새 고양이?
어, 호랭, 호랭이는 아니네.
예.
<laughs> 나 호랭이인 줄 알았네 저거.
예, 이건 이제 이걸 우리가 흔히 이제 화조 영모도 열폭 병풍이라고 하는데 같은 그림이 있어요.
좀 들어가도 될까요? 예, 들어가세요.
국립중앙박물관에 거기 이제 열두 폭입니다.
예. 음,
그래 종종 전시에 나오는데 그 작품도 지금 이 뭐랄까 그
아, 조금만 더 들어오셔서 설명하시는 것처럼 좀 해주시겠어요?
네.
예.
그러니까
조금만 더 들어오셔도 돼요.
아니 거기서 그냥 해주신 거 가서 해주는 게
예.
이제
자.
나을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화조 영모도 십폭 병풍인데요. 요것과 이제 동일한 작품이 국립중앙박물관에 소장돼 있습니다. 전시에도 가끔 나오고요. 근데 다만 거기는 열두 폭입니다. 두 폭인데 각각의 뭐 여기 지금 뭐 학이랄지 참새와 고양이랄지 매, 그 다음에 말, 닭, 뭐 그 등등 백로 뭐 이런 그 동물들은 어떤 뭐 저기 상상 속의 짐승이 아니라 주변에서 쉽게 보는 짐승들입니다. 근데 이제 조선 후기에 이런 작품들을 많이 소재로 많이 그림을 그려요. 특히 이제 심전 안중식 선생은 궁중 화사 출신이잖아요. 그리고 또 스승이 누구냐면은 오원 장승업인데 그분이 사실은 이런 동물 그림들을 아주 잘 그리셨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런 영향이 다분히 보이고 있고, 특히 그리고 이 이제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 요 어간에 사실은 요런 그 화조 영모도가 아주 큰 유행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많이들 만듭니다. 만드는데 그런 장승업의 계보를 이으면서도 또 이제 궁중 화사로서의 어떤 안중식의 어떤 독특한 필치 뭐 이런 부분들이 잘 어우러져 있는 그런 그림으로 평가되고, 이게 아마 국립중앙박물관에 있는 열두 폭 병풍하고도 이제 비교가 될 겁니다. 근데 실제로 보면 스타일도 비슷합니다. 예. 그래서 요 작품은 특히 안중식이 어, 여기 보면 이제 연도가 나오는데 이제 광무년간, 그러니까 천구백삼 년에 이제 만든 작품으로 이제 여기 이제 연도가 나오거든요. 그 당시 나, 나이가 사십삼 세예요. 그러니까 중년에 아주 원숙한 절정의 기량일 때 그리신 그런 작품으로 이제 전문가들은 이제 평가하고 있습니다. 예.
그 백 년이 넘었구나.
이제 아까 이제 궁금해하시는 부분들 있잖아요. 뭐 이거를 일반인한테 언제 공개를 하느냐 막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이제 우리가 한다고 이제 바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아마 오늘 이 자리는 이 유물을 미국에서 이제 기증받아 갖고 왔습니다라고 이제 시장님께서 말씀하신 걸 테고, 실제로 이 유물이 일반에게 공개되기 전까지 전문가들의 검토가 있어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 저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이제 개인이 소장하다 보니까 일부 이제 물때가 얼룩이 져 있고 그러거든요. 이제 요새는 이제 기술이 좋으니까 저런 경우는 이제 보존 처리를 통해서 말끔하게 다 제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우도 약간 좀 오염이 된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 좀 뭐 세척과 오염을 좀 덜어내고, 그다음 최적의 보존 환경이 됐을 때 그때 전문가들이 평가를 할 겁니다. 일반 공개. 그냥 공개했을 땐 좀 훼손의 우-, 위험도 있기 때문에 이게 뭐 하루 이틀 공개하고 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보통 회화 같은 경우는 한 석 달 정도 맥시멈 그 정도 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전문가들이 아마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판단하고 아마 시점과 기간을 말할 테니까, 사실 아까 이제 시장님께서 <laughs> 말씀하시긴 좀 곤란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래도 이제 비교적 잘 보관이 돼 있는 게, 지금 보시면 어, 여기도 보면은 그대로, 아, 이건 이제 저희들이 이제 조사했을 때 이제 태그를 붙여놨던 건데, 유물 번호 붙여놨던 건데, 이 병풍 뒤나 이런 쪽을 봐도 상당히 좀 보관 상태가 양호합니다. 근데 조금 좀 이렇게 때가 좀 묻긴 했는데, 이런 얼룩이나 이런 것들은 잘 제거하면은 아주 뭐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예.
지금 그 겸재 정선 선생님 작품은 그러면 한 연도 같은 것 좀 확인이 될까요, 이렇게?
네. 아, 연도가 저기 이제 따로 확인할 수 있는 이제 근거는 없는데, 다만 여기에 보면 이제 정선이란 두 글자를 인장을 각각 하나씩 찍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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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요런 때가 주로 이분이 이제 육십 대 때.
그럼 몇 년도?
그걸 좀 가르치시면
여기 써 있는 게
조금만 더 좀 가까이서 이렇게
예,
십팔 세기 거기 있는 대로 보면
가르쳐 보시겠어요?
예.
돼요?
직인 찍혀 있는 부분만 한 번만 손가락으로.
그 빨간색.
예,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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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요런 부분입니다.
예.
이거 겸재하고 요 정선이라고 각각 성하고 이름을 외자지 않습니까? 이렇게 찍었는데, 요런 도장을 각각 한 번에 찍는 게 아니라 나눠서 찍는 이런 게 이제 육십 대 때 주로 이제 나타나죠.
음.
나타나니까 이제 십팔 세기 뭐 초반 정도? 그 당시에 이제 그림으로 이제 추정을 하는데, 정선 선생님 오래 사셨잖아요. 팔십 대까지. <laughs> 그랬는데 그때 이제 그 육십 대니까 이제 흔히 이제 뭐 저는 이쪽 분야의 전문가는 아닙니다만은 그 전에 들은 얘기로는 이때 그때 같이 평가할 때 얘기가 한참 그, 그, 그야말로 육십 대 때 최고 절정이라는 전성기 때 뭐 다작을 하셨어요. 사실은 많이 그리시고 또 그런 작품 중에 하나로 보인다라고 이제 한 거고, 예, 이런 얼룩들은 다 나중에 이제 별도로 제거를 이제 할 거라고 봅니다.
그럼 약 한 삼백 년 정도 된 작품으로 보면, 예.
삼백 년? 천칠백사십 년대 정도?
그 한 이백팔십 년 정도 된.
예, 예, 예.
음.
근데 이제 여기에는 이제 아까 연도 추정할 수 있는 건 이제 어떤 연도가 나오진 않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제 이런 도장에 찍는 방식, 뭐 자기 작품에 대해서 인정하거나 도장을 찍는 방식, 이런 걸 봤을 때 이제 전문가들이 추정하는 거죠.
예. 예. 이백팔십 년 정도. 보통 그럼 이런 그 겸재 작품들은 그 남아있는 거거나 이런 것들은 좀 한 어느 정도
예.
예, 요 뒷배경으로.
급으로 이렇게 평가를 받나요?
아니 이따가.
자, 다작이라고 하더라도?
아니, 다양합니다. 그게 지금, 지금 겸재정선은 국립중앙박물관에도 있죠.
예. 예.
서울역사박물관에도 있죠.
너무 입
다양한데요.
예.
그림이 작아서 뭐라도
다양한데,
예.
쳐.
어, 그리고 이제 외국에도 덜어 있습니다.
예.
외국에도 덜어 있고, 외국에서도 많이 이제 수집을 해갖고, 겸재 정선 이분이 상당히 좀 이렇게 다작을 많이 했어요.
예.
제자 그룹들하고 같이 이제 집단으로 작업도 많이 하시고, 그만큼 이제 그 시기가 이를테면 이제 중인층들한테 상당히 그 회화랄지 이런 부분들이 수요가 아주 폭발적으로 올라가던 때였거든요. 아, 그랬는데, 어, 어, 뭐 글쎄요, 이게 뭐 얼마나 있다고는 아직 정확하게 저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예.
근데 요 그림을 놓고 봤을 때 이게 뭘 그린 건가요? 이게?
아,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산수화입니다. 산수화인데 이게 어떤 뭐 실경에 가깝게 그렸다기보다는 약간 관념적으로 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자연이라는 게 있거든요.
예.
옛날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모습들을 이제 일종의 그, 그 동양화 같은 경우는 이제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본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상향에 가까운 산수의 풍경을 본인의 어떤 그 관념 속에 있는 걸 이제 그린 겁니다. 실경은 아니고요. 예.
음,
겸재가 원래 그 진경산수 아니에요?
그렇죠. 예, 진경산수화라는 게 말 그대로 이제, 이제 관념적인 산수화의 이제 상대적인 개념인데, 그렇다고 이분이 오로지 막 진경만 <laughs> 그리고 그러진 않았고요.
근데 왜? 예.
진경은 아니고 이제 이건 예, 요거는
진경도 그리시고, 아, 이거, 예, 뭐 표현은 그렇습니다만, 아, 짜장면만 먹을 수 있나요? 짬뽕도 먹고 뭐 이러는 거죠. 근데 작품을 다양하게 남겼는데 그 중에 이 평가는, 아, 이, 이거는 일종의 그 관념 산수화에 이제 가깝고,
음. 약간 뭐 그 도교 이런 것처럼 내가 살고 싶어하는 이상적인 뭐 산, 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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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예요?
본인이 뭐 도, 도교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근데 본인이 생각하는
많이 많이 갔다.
예,
이상적인 자연의 모습이란 이런 거다라고 해서 이제 본인이 생각할 때 그냥 편안하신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이렇게 그리신 그런 그림이지, 이걸 이제 뭐 이렇게 우리나라의 어떤 뭐 그 실경을 그렸다거나 그래서 그게
예,
음.
진경으로 표현되거나 이건 아니고,
그럼 진경이 더 가치가 있어요? 실경이 가치가 있어요?
그건 이제 그 이제 엄마가
<laughs> 호사가들은.
어려운 질문.
줬냐 아빠가 줬냐 그거랑 <laughs> 똑같은데, 그래서 이제, 어, 이분이 다양한 방식으로 다양한 작품을 구사를 했는데, 이 바위나 이렇게 생긴 것도 좀 아주 좀 뭐랄까요, 이 쉽게 볼 수 없는
또 어려운 질문을 또. 두 개 소재 문화재
예,
장면이잖아요. 뭐 그렇게 그냥 그리신 것 같아요. 그냥 즐기시면서 그린 것 같아요.
음.
예, 뭐 그, 정, 그 정도로.
조금만 빠져주실까요?
예, 이제 됐습니다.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숫자가 칠육삼.
저거는 사백칠십오 개 작품 중에 칠십육 번째라는 거.
부장님
예, 이게 칼라로도 파가, 파화가 가능하대요.
문화재 해외 소재 문화재 부장님께서는 뭐 그냥 이렇게 아무거나 이렇게 보이고만 될것 같아요.
빼면 위험한 우리 그 큰 거 먼저 하죠.
백만 보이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예, 예.
회의실 같은 데서
아, 예, 예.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옛날에는 좀.
알겠습니다.
기증자분 가족분들이나 이런 분들하고라도 좀 소감이 좀
이번에 기증된 유물은 삼 년 전.